규현이 dancing time. Turn around and shake your head. Jump five, two, three, little little little.
오. High for the sun.
노래 잘하는디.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그냥 얼마나
맛있다고.
한 번, 두 번 먹으면 이가 싫어요. 어, 어, 얼음 과자 맛있다고. 세 번, 네 번 먹으면 배가
솜사탕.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힘들지? <laughs> 응.
Goodbye, goodbye, I don't like to say.
Goodbye, goodbye,
and have a nice day. 일은 랄랄라 하나이고요.
이는 랄랄라 둘이고요. 셋은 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 일, 이, 구,
구,
그다음에 십. 하나, 둘,
셋,
어? 어? 그 다음에
삼, 사, 육,
다이노 가는 대로 간다. 고고 고고 다이노. 몰라.
공룡 탐험대. 너는 너는 덤프트럭 무엇이든
규현이 띵고야? 규현이 띵고? 또
나무도 바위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귀.
오.
개구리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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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우르르르르 물불 따닥 따닥 딱 소라.
병아리
노래.
매 송아지 따닥 따닥 사냥꾼 뒤뚱뒤뚱 물놀이 부부 개구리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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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부루루루루루 물풀 따닥 따닥 소랑
눌러주고 엉덩이 흔들.
머리 어깨 배
짱짱짱. 엄마 손을 잡고 아빠 손을 잡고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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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엄마 얼굴 보고 아빠 얼굴 보고 안아주고 뽀뽀뽀.
그러면 광, 광란의 춤 사이.